안녕하세요. 전라남도 순천시 낙안읍성 근교에 위치하는 풍경소리 다육 농장입니다. 화분 몇 가지 세트로 어, 판매하려고 오랜만에 영상 열었습니다. 많이 많이 구경해 주세요. 삼 개월만 있으면 가을이 오잖아요. 그러면 가을이 오면 급하게 화분을 구매하셔야 되고 그런 목돈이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조금이나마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는 여름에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셨을 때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니까 이때 구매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열었습니다. 제일 큰 아이 세 개, 중간 사이즈 세 개, 작은 사이즈 네 개 해서 전부 열 개에 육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화분 색깔은 랜덤이고요. 그리고 이 아이들은 국산 화분이기 때문에 흙도 굉장히 좋아요. 큰 사이즈도 대품도 심을 수 있고 굉장히 어, 좋은 사이즈이고요. 이 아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높이, 높이는 한 팔 점 오 이 정도 나오는 화분이고요. 그 다음에 중간 화분, 중간 화분 사이즈, 중간 화분 사이즈 십 센티미터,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그리고 제일 작은 화분 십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화분 색깔은 랜덤으로 해서 보내드리고요. 총 수량 열 개, 택배비 포함해서 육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화분은 사과 화분입니다. 어, 이 사과 화분은 정리가 잘 된다고 해서 엄마들이 되게 좋아하는 화분인데요. 큰 화분 두 개, 작은 화분 여섯 개 해서 모두 여덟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. 판매 가격은 택배비 포함해서 저렴하게 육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사이즈 설명 한번 드릴게요. 큰 화분 사이즈 음, 내경이 십일 센티미터로 되어 있고요. 높이 십오 센티미터로 되어 있습니다. 입구가 넓으면서 밑으로는 쫙 들어가는 화분이어 가지고 정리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는 화분이고요. 화분은 랜, 색깔은 랜덤으로 보내드릴 거예요. 그런데 보내드리기 전에 문자로 다시 한번 이렇게 보내드려요 하고 세트 구성 한 번 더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. 그리고 작은 화분 내경 사이즈 구 센티미터로 되어 있고요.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로 되어 있습니다. 색깔은 빨간색, 노란색, 어, 녹색, 그리고 핑크색 이렇게 해서 되어 있고요. 다리 굽까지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게 해서 굉장히 잘 빠져있는 화분입니다. 약간의 펄감도 있고요. 색깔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큰 화분 두 개, 작은 화분 여섯 개, 토탈 여덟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. 판매 가격은 택배비 포함해서 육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로 판매할 화분들입니다. 수량은 여덟 개로 되어 있고요. 택배비 포함해서 이 아이들 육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큰 아이 두 개, 동일하게 생긴 작은 화분 두 개, 그리고 원형 화분 두 개, 조금 더 작은 원형 화분 두 개 해서 이렇게 세트로 육만 원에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사이즈 설명 한번 드릴게요. 넓은, 둥근 넓은 화분 사이즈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작은 원형 화분 육 센티미터, 높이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큰 화분 육 센티미터, 높이는 한 십사 센티미터, 그리고 작은 화분 음, 삼 센티미터 정도, 높이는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여덟 개 세트에 택배비 포함해서 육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화분 세 세트 정도 소개해 드렸는데요. 가을이 오면 많이 사용할 수 있는 화분들로 구성해 보았습니다. 문자 많이 주시고요. 궁금한 사항 있으면 문자 남겨주세요. 이제 무더운 여름이 오고 있는데요. 그래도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어, 다육맘들 해왔던 것처럼 올 여름 건강하게 잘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. 어, 화상 입지 않도록 저희 하우스 차광막 해놨고요. 오늘 최고 온도 삼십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그리고 환풍, 통풍기, 환풍기, 어, 잘 돌아갈 수 있도록, 어, 해놨고, 선풍기도 열심히 틀어놨고, 올 여름도 건강하게 잘 보내고요. 가을에 예쁜 옷들로 갈아입혀 보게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